안녕하세요. 오늘은 과학 제우스입니다. 얼마 전 7월 생명과학원 모의고사 13번 문제가 다인자 유전이 포함되어 있던 문제인데 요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쌤은 지금 여기 있는 쌤이 2년 전에 올렸던 다인자 팁이 있습니다. 쌤은 이제 요 방법으로 푸는데 지금 쌤 풀이는 요거를 할 거예요. 이게 5분짜리인데 이 문제를 나름 풀었다는 친구들은 본인 풀이를 더 다듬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도 이거 풀고 싶은데 못 풀겠다 하는 친구들은 여기 있는 걸 먼저 연습하시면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봤다는 전제하에 풀어볼게요. 자, 가는 단일인자 유전 설명, 나는 다인자 설명, 가족에 대한 유전형, 유전자 특징, 그 다음에 자손 1, 2, 3 중 누군가에 대한 얘기, 돌연변이 얘기. 자, 문제를 읽어보셨다고 가정하고 이제 어떤 식으로 풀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문자 개수를 줬는데 아빠 대문자 A개, 엄마 B개, 자녀는 C, D, A. 그래서 아빠랑 자녀 3이 대문자 개수 똑같다. 요거 잘 확인해 둬야 되고, 대문자 D의 개수가 엄마랑 2번이 같다. 요것도 확인해 줘야 됩니다. 자, 태어난 자손을 지금 보니까 1, 0, 1, 1짜리 자손이 태어났어요. 그래서 유전자를 이렇게 순서대로 쓸 건데 1, 0, 1, 1짜리 자손이 1에서 3 중 누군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large A small a. 이런 자손이 태어났기 때문에 다인자는 지금 돌연변이 영향을 안 받아요. 읽어보시면. 그래서 이런 자손이 태어났기 때문에 부모는 1 하나 가진, 1 하나 가진, 0 하나 가진, 1 하나 가진, 이제 이런 부모 타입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자, 그러면 자손이 이제 세 종류 이상 나올 수 있는 케이스는 파스칼 삼각형에서 1, 2, 1, 1대 2대 1로 세 가지가 나오거나 1, 3, 3, 1로 네 가지 나오거나 1, 4, 6, 4, 1로 다섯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 헌데 이렇게 다섯 가지 같은 경우는 1 차이가 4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요 부모 사이에서 밖에 안 나와요. 두 쌍이면. 그러면 이게 부모가 대문자 개수가 두 개로 똑같기 때문에 바로 폐기돼서 아, 이거 아니면 요겁니다. 자손이 세 종류거나 네 종류 둘 중 하나의 케이스. <clears throat> 자, 자손이 만약에 세 종류라면, 그러면 자손이 세 종류란 얘기는 2 차이가 나고 마지막에 1 더해야 된다는 뜻이죠. 요거 쌤. 그럼 2 차이 나는 거는 2 차이, 0 차이, 1 차이, 1 차이, 0 차이, 2 차이 이렇게 세 가지인데 2 차이, 0 차이는 1, 0, 1, 0, 0은 0, 0, 1, 1 이렇게 되면 되고, 1 차이는 위에가 1 차이가 나면 밑에, 여기는 뭐 위에가 1 차이, 그 다음에 아래가 1 차이가 날 수도 있죠. 0, 1이 아니라 0, 0에 1, 0. 그리고 얘도 1 차이가 두 가지 케이스죠. 1, 1에 여기가 1, 0일 수도 있어서 요렇게인데, 자, 지금 보면 얘는 대문자 개수가 두 개, 두 개로 똑같아요. 그래서 안 되고. 자, 여기까지 쓰고 갑시다. 여기는 1, 1, 1, 1. 2 차이니까 0, 1, 0, 1, 1, 0 이렇게. 자, 여기는 대문자 3개, 여기 대문자 3개, 이렇게 3개, 3개니까 얘는 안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도 안 되죠. 3개, 3개. 그러면 얘랑만 지금 되는 건데 얘가 대문자 1개고 얘네는 대문자가 3개예요. 그럼 나올 수 있는 자손의 대문자 개수는 1개, 2개, 3개, 3, 2, 1인데 이미 부모랑 대문자 같은 애들이 둘이나 있기 때문에 안 되고, 얘는 대문자 4개, 얘는 대문자 4개, 2개, 하나, 둘, 셋, 넷, 4, 3, 2로 나올 수 있는데 2, 4가 이미 여기 있어서 역시 안 되고, 아, 세 종류는 안 되는구나. 그래서 자손이 네 종류였던 거예요. 운 좋게 바로 네 종류를 했다면 좋았겠죠. 자, 네 종류는 3 차이가 나고 마지막에 1 더해야 되죠. 그러면 2 차이, 1 차이, 1 차이, 2 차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1 차이, 2 차이. 2 차이면 1, 0, 1, 0 밖에 없고 1 차이면 0, 1, 1, 1 아니면 반대로 1 차이. 그래서 2, 1은 이렇게 두 개. 1, 2는 1, 0, 1, 1. 2면 하나밖에 없죠. 얘는 그냥 바로 밑에 쓸게요. 1, 1, 1, 0. 그러면 2는 얘는 0, 1, 1, 0. 그래서 이렇게 만나거나 이렇게 만나거나. 헌데 1, 0, 1, 0, 0, 1, 1, 1, 0, 1, 1, 0, 0, 1, 1, 0, 1, 0, 1, 0. 그러니까 요거랑 이게 똑같은 거라서 0, 1, 1, 1, 0, 1, 1, 1. 이게 지금 같은 케이스예요. 요렇게가 같은 케이스라서 요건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렇게만 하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자, 하나, 둘, 셋. 요렇게 세 케이스 중에 답이 있는데 실제로 이제 이게 답이에요. 이게 답이라서 이걸 하면 이제 답이 바로 나오니까 안 되는 케이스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대문자 개수가 하나, 둘, 셋, 세 개, 여기 세 개. 여긴 대문자 하나, 둘, 두 개. 그럼 얘가 만들 수 있는 자손은 대문자가 하나, 둘, 셋, 넷. 대문자 4개 자손, 3개 자손, 2개 자손, 1개 자손.
헌데 그림 자체에서 이미 대문자가 3개의 애가 있기 때문에 얘가 그림에 있는 애입니다. 근데 엄마 아빠 중에 대문자 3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빠죠, 아빠. 여기 아빠. 아빠는 자녀 3하고 대문자 개수가 같기 때문에. 그럼 얘가 자녀 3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엄마는 대문자가 2개. 근데 엄마랑 대문자 같은 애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2개짜리는 자녀가 되면 안 되고, 그러면 1이나 4가 자녀인가 보다 이렇게 이제 갈 수 있는데, 만약에 엄마랑 지금 자녀 2는 대문자 D 개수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엄마를 보면 대문자 D를 가졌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대문자를 2개 가지고 있는 거죠. 1, 1로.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여기서 대문자를 받기 때문에 B를 대문자로 갖고 있으니까 D가 대문자가 없어서 안 되는 케이스. 그런 식으로 이 가운데 것도 해보면 돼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가 답이 되는데, 자, 첫 번째가 왜 답이냐? 대문자 2개, 대문자 3개. 나올 수 있는 대문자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그럼 자녀 4개, 3개, 2개, 1개. 그림에 있는 애가 3개짜리. 근데 지금 3개를 가진 사람이 있으니까 요게 아빠. 그럼 얘가 자녀 3이 됩니다. 엄마는 2개. 근데 엄마랑 대문자 같은 애 있으면 안 되니까 얘 엄마 안 되고 1하고 4가 자녀. 근데 엄마가 large D를 하나 갖고 있는데 얘는 4니까 다 1111이라 얘는 자녀 2가 안 되죠. 그래서 얘가 자녀 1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자녀 2가 됩니다. 자녀 4는 다 동형접합 대문자를 가지고 있는데 발현이 됐어요. 아, 자녀 4가 아니구나. 자, 자녀 3이에요. 자녀 3이 발현이 됐기 때문에 아, 요게 있으면 발현된다는 얘기니까 우성형질. 근데 아빠도 발현이 안 됐고 자녀 1도 발현이 안 됐고, 자녀 1 발현 안 된 게 정보죠. 이게 small a small a니까. 그 다음에 자녀 2는 대문자 한 개 갖고 있는데 아빠한테서 요걸로 한 개를 받게 되니까 위에 있는 B들은 다 소문자죠. 근데 자녀 2도 발현이 안 됐으니까 small a small a. 그래서 아, 아빠 엄마가 다 이게 small a였구나를 알게 되면서 이제 급물살입니다. 기역은 small a냐? Small a가 large a로 바뀌었다. Small a가 large a로 바뀌었다. 문제 조건. 우성이니까 틀렸고 엄마 large A 없기 때문에 틀렸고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뭐 한 가지 케이스를 안 해보긴 했지만 이렇게 자손의 가지수 가지고 역추적하는, 실제 전체 가지수로 치면 뭐 4, 3, 2, 3, 2, 1 해가지고 다 따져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이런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